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김지헌 기자 등호사인 퇴직 경찰관들의 단체인 무궁화클럽은 29일 서울 서대문구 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성완종 리스트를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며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다. 이 단체는 검찰의 성완종 리스트 수사는 부실했다며 두 사람은 무죄가 확정돼 재심할 수 없으므로 아직 공소시효가 남은 유정복 인천시장, 서병수 부산시장, 홍문종 의원, 이병기 전 국가정보원장 등을 철저히 조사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다. 무궁화클럽은 가장 큰 적폐인 검찰을 믿을 수 없어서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다며 경찰은 척당불기, 기개가 있고 뜻이 커서 남에게 눌려 지내지 않음 의 자세로 철저히 수사해 진실을 밝혀달라고 강조했다. 이 사자성어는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의 돈 1억 원을 홍 대표에게 의원 시절 전달했다고 주장했던 윤승모 전 부사장이 당시 홍 의원실에 걸려있는 것을 봤다고 주장해 관심을 끈 문구이기도 하다. 성 전 회장은 2015년 4월 9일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다. 당시 그의 주머니에서 발견된 메모에 유력 정관계 인사 8명의 이름과 돈 액수가 적혀있어 성완종 리스트라 불렸다. 이 리스트에 포함된 인물 가운데 검찰 수사를 통해 홍 의원과 이 전 총리가 불구속 기소됐지만 지난 22일 대법원에서 무죄가 확정됐다. jk@inner.co.kr 2017년 12월 29일 15, 47 송고.